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전달해야 되는 소식이 몇 개 있어서 늦은 시간이지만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하는데요. 전달해야 되는 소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3000일 이벤트 관련이고, 두 번째로는 주말 특별 제작, 세 번째로는 주말 패키지로 나온 코인 상자 소식이에요. 일단 3000일 이벤트는 두 개인데, 첫 번째로는 푸시고 두 번째로는 아데나 패키지 구매거든요. 푸시 같은 경우는 9월 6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우편으로 날라옵니다. 그런데 우편을 받으려면 60레벨 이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혹시 60레벨이 아직 아니시라면 여기 신비한 하늘섬에서 부지런히 돌려서 내일 푸시 전까지 60레벨 만드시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푸시 내용은 이렇게인데 이것만 있으면 조금 섭섭할 수도 있습니다만 아데나 패키지도 같이 있기 때문에 두 개 이렇게 생각하면 so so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데나 패키지 같은 경우는 내용물이 이렇게인데요. 이거는 9월 6일 빵빵시가 되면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9월 5일 저녁 11시 30분이거든요. 아직 30분 남은 상태예요. 30분 뒤에 패키지 열리면 바로 구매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주말 제작 보셔야 되는데, 주말 제작은 토요일 저녁 9시부터 열려서 일요일 저녁 11시 59분에 닫히거든요. 그래서 제작을 하실 분들은 이 시간 안에 하셔야 됩니다. 리부트 서버 같은 경우는 픽업 신비팩 제작이고요. 레거시 서버 같은 경우는 영웅변신 카드 선택상자, 클래식, 지구라트, 오림의 흔적, 알비노, 악몽의 섬, 스페셜, 서커스 유랑단, 그리고 영웅 마법인형 카드 선택상자, 오렌, 영웅 성물 카드 선택상자, 에스카로스 이렇게 제작이 됩니다. 해당 코인 240만 개로 제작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랜덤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선택이 가능해요. 꾹 눌러서 보시면 획득할 수 있는 목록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코인 240만 개고 선택이 가능한 그런 거라서 빵꾸나 있는 것 채울 수 있는 코인 240만 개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이 순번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이번에도 제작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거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부트 서브는 신비팩 제작이라고 했는데 코인 6만 개로 제작이고요. 클래식, 악몽의 섬, 오림의 흔적, 지구라트, 스페셜 이렇게 5개 중에서 하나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말 패키지는 코인 패키지가 나왔어요. 이거는 조금 예상 밖이었습니다. 저는 주말 패키지로 3000일 관련 패키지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NC가 안 그러더라고요. 조금 깜짝 놀랐어요. 코인 패키지 다들 아시죠? 1000다이아에 종합 코인 선택 상자 10개 받는 그건데, 뭐 코인 상자에선 10,000개에서 50만 개 나옵니다만 대부분 좀 저렴하게 나오죠. 그런데 이제 가격은 또 1000다이아고 코인 상자는 10개다 보니까 이 구성이 나쁜 느낌은 아니거든요. 다이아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하실 수 있고. 토요일 빵빵시가 됐고요. 3000일 기념 아데나 패키지 이게 열렸습니다. 3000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고, 내용물은 종합 신비한 카드 뽑기팩 선택상자 3개, 3000일 기념 배지, 드다 이벤트 300개, 축복의 성수 대짜리 3개, 코인 3만개씩 4종류, 수호석 3개.
퓨얼릭서 30개, 상급가루 3000개네요. 바로 구매합시다. 구매해서 내용물 딱 보면은 일단은 당연히 코인 같은 건 창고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코인 필요한 캐릭터로 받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거 3000일 기념 배지는 컬렉션에 들어가는데요. 컬렉션 보시면 리니지m 3000일 경험치 획득량 증가 3% 있거든요. 이거는 기간제 컬렉이 아니고 영구 컬렉입니다. 그래서 이거 받으시면 영원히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푸시는 내일 아침에 오니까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기분 좋게 푸시 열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어떠한가 생각이 들고요. 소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는 이거 신비팩 3개만 열어보고 마무리할게요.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조용조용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하나 나와주면 정말 기쁜데 말이죠. 뾰로롱 녹차 파랑이라도. 와, 이거 삼녹차, 아, 삼녹차는 아니네요. 실버나이트. 뭐 이러합니다만 구독자 형님들은 모두 영웅 하나라도 꼭 획득하시길 기원합니다. 해서 이번 주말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아직 안 주무시고 게임하시는 분들은 이 아데나 패키지 바로 구매하시고 컬렉션 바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